해 보이죠? 예, 여기 지금 카메라 각을 잡기 좋게 허용하는 공간이 불량하더라도 이해를 하시고 토요트렉 참여하시는 분들 각 현장에서 십니까? 저희들이 온 여기 행정구역은 화천이고요. 춘천과 화천의 경계선 지역입니다. 근데 화천 쪽으로 지금 넘어왔습니다. 오봉산 정상을 넘어서 지금 청평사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소양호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타고 나루터에서 다시 다른 지역으로 이제 이동을 할 겁니다. 저희들이 입니다. 답사 겸 트랙입니다. 네, 여기가 아주 비경이고요. 날씨는 아주 좋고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시작할 때는 안개, 지금은 이렇게 간간히 해도 비치고 언뜻언뜻 이렇게 입니다. 여기서 느끼는 느낌은 이제 가을이구나라는 걸 저들이 겸사겸사 계획을 잡아서 전체 지금 현재 이 섹터를 정밀하게 지금 이 답사라기보다 트랙용 답사라기보다는 경세형 한번 거칠게 했고요. 여기 쭉 인구의 회자되기로는 봄철, 여기 진달래가 아주 멋집니다. 저쪽 배후령에서 가을철이 되면 단풍도 좀 멋집니다. 보다는 봄이 더 멋있다라고 평이 나 있습니다. 지금 여름 걸쳐서 개화라고 표현하지요. 이 개화 시기에 거는 저도 처음입니다. 여기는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심하지 않고요. 경치는 좋고 대신 조금 이렇게 절벽이 있어 가지고요. 자, 그런 정도로 저희 섹터 말씀을 드리고, 남부지역 일부에서 또 우중 트랙이지 않을까 조금 걱정스럽습니다. 각별히 주의하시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뭐 토막강연 짧게 그냥 한번 새겨봐야 될 내용 정도로 짧게 줄여서 하겠습니다. 불편하고 그렇습니다.
넘어가 버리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 다음 주 아마 일전에 말씀드릴 내용은 도전 트랙을 말씀은 그야말로 이제 조금 말하고요. 국내 약간의 도전 정신 단계의 숲치유 토요 트랙이죠. 그 다음에 이전에 하던 집 산책학교로 일부 프로그램이 약간 분산이 돼서 따로 나가 있고, 커리큘럼 쓰신 분들은 그쪽으로 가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9월부터 분기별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석 달 매듭으로 나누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할 건데요. 9월부터 가을, 11월, 이게 이제 가을이죠. 그 다음에 12월, 1월, 2월, 겨울, 3, 4, 5월 이렇게 해서 1년을 시작하게 될 겁니다. 토요 트랙도 시작을 할 때 10월 8일 날 시작했습니다. 이번 도전 트랙도 가을에 지금 아마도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약간 보면 분기별로 모집을 하게 되고 매월 첫째 주에 도전 트랙 3 하는 겁니다. 비유 좌식 수련에 조금 심화학습반인 경론반이 있죠. 경론반 15개 과정으로 되어 있어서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토요 트랙을 한 기, 도전 트랙도 12회가 그러니까 석 달치죠. 한 달 4번을 잡고 12 한 기수제로 그렇게 3개월 이렇게 보시고, 세부적인 공지를 할 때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그리고 도전 트랙은 확정이 되면 그러니까 따로 반을 반 따로 운영이 되고 있죠. 공지는 되고 있지만 따로 됩니다. 그런데 이 도전 트랙은 3개월에 한 번만 딱 공지가 됩니다. 한 번 공지되고 그 다음부터 내가 참석하겠다 안 하겠다라고 잘 판단하셔가지고 첫째 주에 일단 신청을 받고 그 인력을 따로 운영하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이게 있는지 없는지 뭘 어떻게 하고 그 과정에 참여하시는 분 아니고는 내용을 알 수 없을 겁니다. 알기가 어려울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간혹 뭐 앨범을 올려서 공유하자 이렇게 되면 공유할 수는 있겠지만 특별히 그 오픈 소스로 가지는 않고요. 별도의 커리큘럼으로 뭐 다른 어떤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웬만큼 공부를 하셨기 때문에 뭐 특별히 뭐 동기부여를 엄청 거창하게 하고 하는 그런 어떤 동기부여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밀포드 트랙이라든지 또 판시판 유명 어떤 그런 트레일을 가게 되면 꼭 인증서를 줍니다. 그죠? 그런 도전 트랙의 인증제는 토요 트랙이나 이런 쪽에 조금은 특별하게 그렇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다른 사항 일상적으로 우리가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요. 조금 안내 말씀을 드릴 내용이 있습니다만 그 부분은 지금 현재 이 입지 접근 관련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쓰고 계시는 게 지금 매스밴드 2세대인데요. 지금 3세대는 열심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일정이라고 그럴까요? 약 한 60% 정도. 근데 이게 단순 내 timesheet, time schedule 창에서 그렇고요. 실질 내용 면에서 보게 이 본을 통상 mockup 그러죠. mock-up이 되고 이 되면 금형을 뜹니다. 실제 본을 뜨죠.
사이에 이제 부품이 다 수급이 되고 조달이 되면 하는 나머지 이제 핵심 소프트웨어라든지 이런 작업 이제 그렇게 되고, 지금 남아 있는 거는 거기 이제 라고 보면 맞겠죠. 왜냐하면 이게 소프트하고 하드하고 또 다 맞춰야 되고, 그게 IC 인증이라고 들어보셨죠. 그 이제 인증 절차를 밟고 해야 됩니다. 유선 방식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3세대부터는 이제 방식이 겸해지게 됩니다. 네. 무선 방식이 겸해져서 데이터 오고 받고 하는데 그런 과정이 없이 그냥 바로 여러분들이 계신 어디에서든 전 세계 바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송수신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간편해지죠. 이제 그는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돼 갈 겁니다. 문제는 이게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만 하드 업그레이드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거 하나 제작, 이것도 뭐 아주 잘하려면, 아주 특 A급으로 잘하려면 개별 내부 안에 들어가는 하나씩 다 맞춤 생산을 해야 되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로 일이 많냐 하면 그냥 규모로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게 가성비가 나오지 않아요. 뭐 못해서가 아니라 드리는 그걸 어떤 의미에서 원금, 투자 원금을 가성비가 안 나온다. 그래서 여러 고민이 있다라는 거. 계속 이제 그렇게 업그레이드는 되어 갈 겁니다. 이제 그 정도로 안내 말씀드리고요. 뭐 자세한 거는 지금 나와서 저들이 하고 있는데도 뭐라고 할 수는 없죠. 이 좋은 데서 저마다 느끼니까 뭐 수다스러운 사람 있고 조용한 사람 있고 여러 사람이 있는데, 이 다니면서 느끼는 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갈수록 공중 크게 떠들어 버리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자꾸 이렇게 저질스러워질까라는 게 세월이 갈수록 고급스러워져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임무는 조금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네. 도덕이 잘 지켜지지 않습니다. 뭐 나이 든 세대든 젊은 세대든.
부분이 있었어요. 이야기가 조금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점 이해해 주세요. 토요트렉 우리가 같이 한번 새길 부분, 예, 잠깐 좀 다리를 풀고 다시 또 제가 올라서 버리면 카메라 앵글을 잡기가 간단치 않았어요. 예, 오늘 우리가 생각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그렇죠? 내가 내다 뭐 너다 예를 들라는 거 이런 거 너무 서로 대립하고 서로 이렇게 척을 지고 살지요. 그죠? 전쟁터에서 만난 적군 보듯이 지금 하고 사는데 라는 거죠. 이렇게 길 다니는 거 하나에서도 내가 마음껏 즐기기도 하지만 남을 배려하면요. 우리가 참 생각, 예, 하면서도 떠니 가는데 그 방법이 뭘까라는 거죠. 예, 정말 우리가 삶을 편하게 정말 행복하게, 예, 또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지혜는 뭘까라는 거죠. 내가 내 앞을 살필 줄 아는, 이거를 쌍조라 그러죠. 쌍조, 짝쌍자지요. 외척 그럴 때는 외눈척이 되는 거고, 그죠? 예. 같이 비춰보는, 이거를 이제 역지사지라는 말로 우리가 이전에 배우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것도 참 잘 안 됩니다만 조금 더 깊이 상대 입장에서도 헤아려 보는, 예, 이쪽 저쪽을 다 헤아려 보는 쌍조하는, 또 그 다음에는 또 뭘까요? 일단 남을 도외시하고 무시해버리고 아니면 아예 선을 그어버리는, 신이 선을 좀 그어버리는, 내가 정말 이러는 것 남에게 하듯이 대해서 그거를 이제 쌍차라 그러죠. 차단한다라고 할 때, 예. 남 앞길을 막아서는 과감하게 스스로에게 막아설 수 있는 그런 용기, 예, 이거를 쌍차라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뭐 깊이 있는 이야기는 오늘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으니까 간단하게 하면 그렇습니다. 쌍조하고 같이 비추어 보고 내 앞을 보는 만큼 남도 좀 잠깐 잠깐이라도 이렇게 배려하고 깊이 생각.
남들도 어렵겠지. 내가 어렵다라고 생각하다 보면 내만 어렵다라고 돼버리거든요. 그게 아니라 내 생각이 맞다라고 생각하다 보면 그게 아니라 너 말이 맞을 수도 있어. 너 말이 나에게는 왜 틀렸다라고 들릴까? 라는 이게 서로 비추어 보는, 쌍차하는 그런 어떤 우리 삶의 지혜를 한번 되새겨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또 쌍차하는, 쌍조하고 쌍차하는, 남에게 그러면 안 되라고, 너 그럴 수 있어라고, 너도 그러면 안 돼 라고 나 자신을 꾸짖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지혜, 용기와 지혜를 같이 배우는 그런 어떤 시간들을 또 트랙을 마치고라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옛말에 했는데 돌아서고 보니까 이치가 아니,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뒤에 봤을 때는 높다 낮다 하지만 깎 수가 없어요. 그렇죠? 봉우리가 있고 평지가 있고 수가 있는 거죠. 이 높은 수가 없습니다. 그냥 쳐다만 볼 뿐이죠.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에서 크거니 작거니 이렇게 서로 어우러져서 조화를 이루면서, 그렇죠? 우리가 차별상으로 보면 다른 각도에서 큰 틀에서 보게 되면 전부 한 덩어리죠. 그죠? 우리는 전부 다가 어떤 의미에서 대한민국 국민이잖아요. 죽일 놈 살릴 놈 되는 거죠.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 그게 곧 이치가 아니더라는 거야. 그게 뭘까라는 거야. 나는 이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게 죽어도 맞다라고 생각하는데, 예, 그게 다른 각도에서 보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시즉비즉이라 그럽니다. 이게 맞다라고 하는 게 그게 곧바로 아닐 수도 있다. 그게 곧바로 아닌, 맞다라는 순간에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시즉비즉이라고 해요. 예, 오늘 토요트렉, 예, 우리가 쌍조 같이 비추어 보고 같이 때로는 막았을 줄 아는 쌍차하는 그런 지혜의 시간 잠깐 가져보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예, 간단하게 오늘 토막강연 안내 말씀에 대체하겠습니다. 예, 즐거운 트랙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